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GIANXI의 여름 관광 캠핑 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튼튼하고 편안해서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야. 핸드레일도 있어서 안정감 있게 앉을 수 있고 디자인도 현대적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낚시나 피크닉 할 때 이 의자 하나면 완전 개이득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서 추가 구매 의사도 생겼어. 정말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베어하이크에서 나온 캠핑 의자 1+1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접이식이라서 휴대성이 짱짱하고 앉아보니까 허벅지 걸림도 없고 등받이가 완전 편해. 평일 기준 3일 만에 도착해서 바로 캠핑에 가져갔는데 친구들도 이거 보고 부러워하더라고. 디자인도 이쁘고 튼튼해서 마음에 쏙 드는 중. 다음엔 두 개 더 주문해야 할까 고민 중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딱 좋은 휴대용 캠핑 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의자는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 너무 편해. 탄소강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거친 지형에서도 문제 없더라고. 우드 그레인 디자인이 멋스러워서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줘. 다른 의자랑 차별화된 포인트지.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보관도 간편해. 한 개 가격에 두 개 사서 친구랑 같이 쓰니 진짜 좋았어. 디테일한 퀄리티는 조금 아쉽지만 사용에는 전혀 문제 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